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아, 숙제 첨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것들 뭘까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고 계속 봐주면서 부족한 부분들 채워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쪽에서 뭔가 저희가 계속 생각해 볼 만한 것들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일단 통계부터 보자면 하루 이거 뭐 <laughs> 파자마 파티 한다고 안 했는 게 이건가 보다. 그리고 뭐 하고 뭐 이렇게 가는데 새 카드 백삼십오 개, 삼백에서 계속 안 줄어서 문제였는데 그걸 줄여내네요. 성수카드 구십사 점 육삼 퍼센트 대단하다. 잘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며 어, 조금 좀 타겟 잡고 가도록 할게요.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그쪽으로 볼 건데 봐봐요. 이런 문장을 제가 편성한 게 있죠. 다음 문장을 바르게 고치시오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있고 쭉 볼게요. 이게 아마 하나만 있어? 그래? 관계부사, 대명사, 오케이. 그걸 위한 모든 음, 오케이. 뭘 했는지 알겠습니다. 이거네요. 수동태 과거분사 명사수식 문제랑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거 두 개를 이해시키기 위한 카드들은 편성이 끝났어요. 제가 볼 때. 좀만 더 볼게요. 아니야, 끝나지 않았네. 이거는 됐어요. 수동태 과거분사 명사수식은 됐어. 근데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요건 안 됐거든요. 그래서 <coughs> 예문들 조금만 뽑도록 할게요. 이거 먼저 해주고 나서 숙제를 볼게요. 자, 보자. 관계대명사, 예를 들어서 뭐 I know the house where he was born 이런 문장이 있고 I know the house where where 아니죠. In which he was born in이 될 건데 예를 들어 이런 문장 있죠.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이런 게 있는데 아래처럼 관계, 그러니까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를 사용, 사용해 관계부사로 쓸 수도 어, which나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문장으로 풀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신에 주로 등장하는 문장들을 주세요. 이렇게 해서 예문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 맞냐 근데? I know the house where he was born. I know the house in which he was born in. in이 또 들어가면 안 되지. 이렇게 돼야지. 네. 그래서 이 두 개에 대한 차트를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 쓰는 문장들이 다 이 학교 저 학교 돌려 쓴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this is the day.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됐어? 왜 이건 안 알려줘? 음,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자.
복사해서 쓰기 편하게 표로 주세요 라고 할게요. 그 다음 표는 좀 다듬어서 바로 넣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This is the day when we first met 이 되고 this is the day 마침표는 다 빼주세요. 마침표는 다 빼주세요. 그렇게 해서 음, when we first met is the day on which we first met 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day라는, 봐봐요. day라는 선행사에 맞는 전치사가 오는 거거든요. time에 맞는 at이나 in이 오는 거고 그런 식으로 되는데 요 두 개를 갖다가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할 거고, 잠깐만, 이걸 하려면 이렇게 하자. 이 문제를 아예 나중에 관계대명사 관계부사가 중학교 때 나오면 공부할 필요가 없도록 저희는 설계를 할 거예요. 오늘 한 방에 다 끝내겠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이걸 갖다가 가르칠 필요도 없게끔 아예 어, 투약하듯이 약을 짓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여기에서 요셉을 찾자. 요셉 numbers 여기 나왔는데 봅시다. 하, 봅시다. 그래요. 호호, 여기에서 sit 이런 거 필요 없고 요걸로 가져가자. 그래. 자, 손이 꼬이면 시간이 더 필요하니까 신중하게 한 클릭 한 클릭 시간 아껴가면서, 자, 여기 이제 이건데 얘네를 갖다가 가져오면 됩니다. 근데 제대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한쪽은 관계대명사, 한쪽은 관계부사인데 여기에 대해서 뭐를 뭐로 고쳐라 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사실상 진짜 교과서에 등장하는 애들인지 검증부터 하죠. 맞아. 여기까지는 다 맞아. 많이 나오는 문장들이야. For which 나왔고 음, 전치사 다 맞는 걸로 나왔고요. 그 다음 요건 제가 하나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time인데 in which나 at which가 된다고 했는데 저는 하나로 묶을게요. time이니까 at으로 갑니다. 이렇게 해서 갈 거고, 자, 여기에 들어갈 것들이 있는데 두 개 잡고 일단 쭉 한 줄로 빼자. 음, 쉽지 않네. 좋아, 좋아. 어, 그래. 할 수 있어. 음흠. 쓸데없는 행동하면 시간 늘어나. 신중하고 빠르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 들어가야 될 행이 존재해요. 그래서 요거는 컨트롤? 아니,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지. 칸 띄우는 게 내가 지금 되나 모르겠다. 아, 쉽지 않다 진짜.
이게 단축키가 꼬였어요. 아, 키보드 쓰는 것 때문에. 근데 봐봐. 이걸 이렇게 할 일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렇게 해야 돼. 음, 하나를 더 넣도록 하자. 여기다 넣고 여기에서 우리가 쓸 말이 뭐냐면은 음, 이렇게 하자. 어, 다음 관계부사죠. 관계부사 문장을 관계대명사로 고치시오. 이게 하나 우리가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이건 반대야. 다음 관계 대명사 문장을 관계부사로 고치시오 해서 이 행을 지금 합쳐야 되거든요. 봐봐. 그래서 이 행을 합치려면은 셀 합치기 쪽으로, 후, 세상에나. 오케이. 시간 걸린다. 실수하지 말자. 셀 합치기로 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서 쓸 게 이거 쓸 거거든요. 근데 그걸 그냥 하면 되는 일이 아니라 여기서 한 칸을 내려야 돼. 이렇게, 아, 근데 내리는 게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합치면은 얘가 합쳐질 거야. 봐봐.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넣을 거고요. 제발. 얘를 여기다가 넣을 거야. 됐죠? 그 다음 얘가 이제 내가 방금 전에 카피하려던 게 이거잖아. 안 되겠지, 당연히 지금은. 이거 있죠? 씨투가 아니란 말이야. 얘가 이거가 돼야 돼. 얘는 이거가 돼야 돼. 어, 그리고 넣으면은 됐죠. 쉼표가 왜 나왔어? 쉼표는 왜 나왔냐면은 여기에 있는 얘 때문에 나온 거야. 칸 뛸 필요도 없고 하니까 나왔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 거란 말이에요. 봐봐. 그래서 이런 문장들이 나와야 돼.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물어봤을 때 요게 답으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렇다면 보자. 너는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고 너 또한 마찬가지로 어, 이게 원래 형태가 돼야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돼야 되며 너 또한 똑같은 취급을 받아야 돼. 어떻게? 너는 이게 되어야 되고 너는 이게 되어야 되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우리는 띄는 거를 원치 않아. 그래서 이 두 개, 즉 무슨 얘기냐 하면은 씨에스브이로 바뀌었을 때 일, 이, 삼, C열과 D열 요 두 개가 카드로서 물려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즉 이거를 씨에스브이로 뺄 겁니다. 봐봐. 어, 내보내기 어디 있어?
씨에스브이로 내보낼 거예요. 그 다음에 씨에스브이의 이름은 일단은 다운로드로 가서 쭉 올라간 다음에 씨에스브이로 갈 것이고, 음, 요렇게 가면 돼. 그 다음에 이름은 요셉의 이십육 년도 일월에 십구 일 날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하면은 같겠죠? 이제 Anki로 들어가서 D 여기에서부터 이제 달 건데, 자, 그 두 개는 양쪽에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아, 이게 쉽지 않다. 근데 소리를 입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소리 입력 안 해도 돼. 아, 순전히 받아쓰기로만 넣을 거예요. 그렇게 할 거고, 그거를 양면 카드로 만들면 내가 녹음을 따로 해야 되잖아. 쉽지 않네. 일단은 그러면 파일 가져오기 해서 요셉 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져가야 될 거는 씨에스브이예요. 그렇게 해서 음, 아이클라우드에 있나? 씨에스브이라고 된 데에서 우린 요셉 거 찾도록 하겠습니다. 폴더가 없어? 왜 없어? 어, 여기 있네. 여기로 들어가면 요셉 이십육 요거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가져갔던 표는 시트 투라고 돼 있어요. 요걸로 하자. 그래서 C열과 D열이거든요. 양면이 아니라 받아쓰기로 할 거야. 어, 받아쓰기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셉이고 C열과 D열이에요. 일, 이, 삼. C열과 D열이다. 사. 그리고 태그는 필요 없습니다. 다음 관계부사, 다음 관계대명사 이렇게 해서 type in the answer로 했을 때 들어가는 deck은 클래스로 들어가고 좋습니다. 가져오기 해서 열 장밖에 안 됐어? 그래? 왜? 진짜야? 맞네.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새로 들어간 카드들을 좀 볼 건데 탐색 봐봐. 잡혀 있을 거야 여기에. Way, I don't know. 어, 이거 다 안 됐네. 하, 수작업을 또 해줘야 되는구나. 이거죠. 근데 예, 이거는 내가 방금 만든 거고 열 개면 여기서부터 아닐까? 안 됐네. 약간 살짝 에러가 났는데 괜찮아요. 상관없다. 내가 조금 힘을 써주면 될 일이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받아쓰기로 들어갑니다. 이거를 조금 겪어봐야 돼요. 수업 전에. 그래서 금요일날 수업이 있는데 금요일 전에 이걸 조금 겪어보면 아마도 감을 잡을 거예요. 내가 뭘 하려는지. 그리고 나서 금요일날 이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도록 미리미리 좀 깔아 놓을게요. 이거를. 어려울라나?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렇다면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설명을 내가 수업에서 먼저 해줄까? 이거 그냥 빼놓을까? 하지 말라고? 이거 빼놓을게요. 미리 시키지 말자. 수업에서 가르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탐색 들어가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거는 제가 따로 빼놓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열 개 있죠? 여기서부터 이거 밑에 요거거든요. 얘네들 deck 편성을 따로 해가지고 어, 이십육 년도에 공일에 십구 일 날 만든 걸로 할 거고 deck 추가해서 이십육 년도 공일에 십구 일 날 이렇게 해놓고 거기다가 추가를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은 이거를 보진 않을 겁니다. 수업 시간에. 대신 제가 수업 시간에 가르치면서 이거를 해 나갈 생각이에요. 네, 여기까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필요해요, 학생한테. 조만간 이런 거 교과 과정에 나올 거고 그때 배우면은 좀 혼란스러울 텐데 지금 미리 해두면 아마 굉장히 쉽게 흡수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